갑자기 현금이 필요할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나요? 카드 돌려막기, 가족에게 연락? 아니면 그냥 참고 버티시나요? 안녕하세요. 대출언박스입니다. 오늘은 그런 불편한 선택지 대신 한 단계 더 스마트한 비상금 마련 방법, 바로 오로라페이와 함께하는 비상금 솔루션을 소개해드릴게요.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비상금 대출은 은행 앱을 켜서 신청하고 신용등급 체크하고 결과를 기다리는 방식이죠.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무직자, 프리랜서, 사회초년생분들은 번번이 거절당하기 일쑤고 승인된다고 해도 기다리는 시간은 또 스트레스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방식 자체를 바꿔야 할 때입니다. 오로라페이는 기존 대출 개념에서 벗어나 본인 명의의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해 현금처럼 지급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새로운 형태의 금융 플랫폼입니다. 복잡한 서류나 신용조회, 승인 절차 없이 누구나 빠르게 신청하고 오백십 분 내 자금 지급이 가능하죠. 대출언박스는 이 솔루션을 통해 그동안 대출 시장에서 소외되어 있던 분들에게 진짜 필요한 순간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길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전당포처럼 물건을 맡기는 불편함도 없고 고금리 사채 같은 위험도 없습니다. 단지 당신이 매달 사용하는 스마트폰 요금 안에서 이미 존재하는 한도를 활용하는 방식일 뿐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오로라페이는 합법적인 결제 시스템을 기반으로 운영되며 스무스한 상담 가능, 개인정보 철저 보안, 투명한 수수료 정책까지 갖추고 있어 처음 이용하는 분들도 안심하고 시작할 수 있어요. 이제 비상금 마련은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사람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누구든지 지금 이 순간에도 오로라페이를 통해 손쉽게 시작할 수 있어요. 영상 아래에 링크를 클릭하시고 빠르게 상담받아보세요. 현금이 급할 땐 대출언박스, 그리고 당신의 숨은 한도를 여는 오로라페이, 두 솔루션이 함께합니다. 지금까지 대출언박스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대출 꿀팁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